안녕하십니까. 태백도사입니다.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드디어 밝았습니다. 우리 뱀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뱀띠분들, 사실 지난 2025년 을사년은 본신의 해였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겁니다. 원래 자기 해를 지나올 때는 기운이 너무 강해 허물을 벗는 고통을 겪기 마련이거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그 고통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아주 든든한 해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뱀은 말, 양과 함께 강력한 불의 무리인 사오미 방합을 이룹니다. 형님 격인 말이 앞에서 끌어주면 영리한 뱀인 여러분이 그 뒤를 받치며 거대한 세력을 만드는 형국이지요. 특히 1월은 기축월로 뱀이 소를 만나 사축합을 이루는 아주 귀한 시기입니다. 하늘에 떠오른 뜨거운 병오년의 태양, 빛을 받아 땅속의 실질적인 황금의 기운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달입니다. 오늘 제가 그 황금 창고를 여는 비결을 낱낱이 풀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총운. 자, 1월의 기운을 먼저 살펴볼까요? 뱀띠 여러분의 1월 핵심 키워드는 식신생재입니다. 내가 가진 기술, 반짝이는 아이디어, 그리고 그동안 갈고 닦은 말재주가 드디어 돈과 결실로 연결되는 강력한 흐름입니다. 여기서 저의 전문적인 해설 하나 들어보세요. 뱀은 뜨거운 용암과 같습니다. 이 용암이 1월에 단단한 소티 땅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땅속에서 굳어 거대한 금광이 됩니다. 즉, 1월은 여러분의 재능이 실질적인 자산으로 변하는 달입니다. 그러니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1월만큼은 외부 활동을 늘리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십시오. 사축합의 기운으로 여러분을 돕고자 하는 사람이 줄을 서게 됩니다. 그 만남 속에서 병오년 1년을 먹여 살릴 큰 계약이나 기회가 잉태될 것입니다. 다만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나도 모르게 고집이 세질 수 있습니다. 내가 다 아는데 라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십시오. 유연함이 생명인 뱀띠답게 주변의 의견을 수용하는 여유만 보여준다면 1월의 운은 막힘없이 상승할 것입니다. 4대 영역별 상세 분석. 재물운. 재물은 아주 길합니다. 1월은 한마디로 추수의 달입니다. 과거에 투자했던 곳에서 수익 소식이 들려오거나 지지부진하던 정산 문제가 말끔히 해결될 운입니다. 특히 1월 말에는 문서로 인한 횡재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이나 중요한 권리권을 획득할 기회가 온다면 놓치지 마십시오. 제가 비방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에 들어오는 재물은 재투자의 씨앗으로 삼으십시오. 번 만큼 나가는 기운도 있으니 사치보다는 자신을 위한 공부나 문서에 투자하는 것이 돈을 지키는 가장 영리한 방법입니다. 지갑 관리에 조금만 신경 쓰신다면 올 한 해 가장 풍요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은 심혈관 질환과 시력 보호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뱀은 불의 기운인데 병오년에 강한 화기까지 더해지니 몸속의 수분이 마르기 쉽습니다. 유난히 눈이 건조하거나 혈압이 오르는 느낌이 든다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 최고의 보약은 무엇일까요? 바로 물과 족욕입니다. 물을 수시로 마셔 몸의 열기를 다스리고 하루 15분 따뜻한 족욕으로 기혈순환을 도와주십시오. 하체를 따뜻하게 해야 1월의 차가운 땅 기운과 병오년의 뜨거운 태양 기운이 조화를 이룹니다. 몸이 편안해야 들어오는 복을 온전히 담을 수 있습니다. 사업 및 직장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중요한 자리에 발탁되거나 핵심 프로젝트를 맡게 될 기운입니다. 동료들과의 협업이 빛을 발하는 달이니 독단적인 결정은 피하고 함께 갑시다라고 먼저 손을 내미십시오. 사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판로가 열리는 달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귀인이 나타나 작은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큰 거래처와 손을 잡게 될 운입니다. 1월에 맺은 인연이 병오년 내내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이니 사람을 대할 때 진심을 다하십시오. 인간관계 및 애정운. 애정운은 그야말로 화기애애합니다. 부부나 연인 사이라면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 확인하는 따뜻한 달이 될 것입니다. 뱀띠 특유의 차가운 이성의 따뜻한 감성이 더해지니 평소보다 다정한 표현을 건네보십시오. 솔로이신 분들은 주목하십시오. 1월에는 모임이나 경조사에 절대 빠지지 마세요. 예의 바르고 지적인 여러분의 영혼과 대화가 통하는 인연이 나타날 운이 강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인연의 끈이 연결될 수 있으니 항상 단정한 모습으로 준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출생연도별 핵심 포인트. 1953년생 계사생, 비워야 채워집니다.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오랫동안 묵혀왔던 난제가 해결됩니다. 베푼 만큼 더 큰 복이 돌아올 것입니다. 1965년생 을사생 재물운과 문서운이 동시에 들어오는 길한 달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큰 결정은 기운이 안정되는 1월 중순 이후에 하십시오. 1977년생 정사생 사회적 지위가 한 단계 상승합니다. 명예가 높아질수록 고개를 숙이십시오. 겸손함이 여러분의 카리스마를 더 빛나게 할 것입니다. 1989년생 기사생 아이디어가 곧 돈입니다. 창의적인 발상이 빛을 발하니 본인의 능력을 믿고 과감하게 추진하십시오. 1월의 성과가 1년을 결정합니다. 2001년생 신사생 공부나 취업에서 승전고를 울릴 운입니다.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왔습니다. 개운 비방 및 마무리. 마지막으로 태백도사만이 전해드리는 1월 뱀띠 맞춤형 개운 비방입니다. 여러분의 운을 살려줄 행운의 색은 황금색과 빨간색입니다. 지갑 속에 붉은색 실을 작게 묶어 넣어두거나 황금색 액세서리를 몸에 지녀보십시오. 차가운 땅 속에서 잠자는 황금의 기운을 깨워 여러분께 재물을 착 달라붙게 해줄 것입니다. 뱀은 허물을 벗으며 더 큰 존재로 성장합니다. 지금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지혜는 이미 황금으로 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앞길에 복이 가득하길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댓글에 나의 지혜가 황금으로 변합니다 라고 남겨주십시오. 확신하는 마음이 기적을 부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